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 인생의 주인공은 누구인가입니다. 이 시간 내 인생의 주인공은 누구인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내 인생에 있어서 주인공은 누구인가? 이 질문을 다른 말로 하면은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인가? 로 바꾸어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께 이 시간 묻고 싶어요. 우리 성도님들에게 있어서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리고 이러한 질문을 저에게 해보았습니다. 저는 당연히 아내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말을 듣고 아침부터 참 문제다 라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여기서 저는 다시 한번 저에게 되물었습니다. 내 인생에 있어서 아내보다 중요한 사람이 있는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사람은 누구입니까? 이와 같은 질문에 저는 스스로 답하였습니다. 내 인생에 있어서 아내보다 중요한 사람은 납니다. 접니다. 여러분이 이 말을 들을 때 참 못났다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저는 여기서 질문을 그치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갔습니다. 그렇다면 내 인생에 있어서 나 자신보다 중요한 사람이 있는가? 있습니다. 이 시간 본문 말씀 안에서 내 인생에 있어서 나 자신보다 중요한 일을 발견하고 그분의 뜻 가운데서 내 삶의 우선순위를 재정비하는 기회를 얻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기록된 역대상의 말씀은 내용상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 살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최초의 사람인 아담으로부터 시작하여 이스라엘 포로 귀환자들의 족보가 기록된 역대상 1장부터 9장까지의 내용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다윗의 통치가 기록된 역대상 10장부터 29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의 통치가 기록된 역대상 두 번째 부분 10장에서 29장 사이에 포함되어 있는 역대상 11장 1절부터 19절 사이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역대상 11장 1절에서 19절에는요, 다윗의 인생의 주인공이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인생의 주인공은 창조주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부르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이 사실을 다윗 주위에 있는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았습니다. 그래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다는 이 사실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 내용이 다음 말씀 역대상 11장 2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역대상 11장 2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전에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입하게 한 자가 왕이시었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물론 이 고백은 이미 사무엘을 통한 예언의 성취였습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인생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다윗은 원주민이 살았던 여부스, 오늘말로 하면 예루살렘, 여부스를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다윗은 스루야의 아들 요압 장군과 같이 전투력이 높은 사람을 부하로 거느릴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언급되는 요압 장군은 다윗 정권 내내 다윗을 위해서 군대를 지휘한 아주 훌륭한 장군이에요. 나중에 이 솔로몬에게 찍혀서 솔로몬에 의해서 처형당하지만 요압 장군은 역대상에서도 중요하고요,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를 볼 때도 중요한 다윗의 군대 장관입니다. 여부스 사람들을 상대로 승리하였던 요압 장군은 사람을 동원해서 예루살렘 주위의 성벽을 높이 쌓았습니다. 다윗 왕은 이렇게 자신의 근거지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왕으로 취임한 다윗이 이렇게 빠른 속도로 이스라엘의 왕이 될 뿐만 아니라 자신의 근거지를 예루살렘으로 삼을 수 있었던 이유, 전쟁에 능한 요압 장군의 충성을 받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내용이 다음 말씀 역대상 11장 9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역대상 11장 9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또한 다윗의 인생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본문 10절에서 14절에 기록된 무용담을 지닌 강력한 용사들을 거느릴 수 있었습니다. 이 강력한 장군들은 이스라엘의 숙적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압도적인 강력함을 보였습니다. 다윗을 돕는 강력한 장군들의 무용담이 오늘 본문 14절에서 19절 사이에도 이어집니다. 블레셋 군대가 다윗 왕의 고향인 베들레헴을 이렇게 포위하였을 때 블레셋이 베들레헴을 다윗 왕의 고향 베들레헴에 쳐들어와서 이 베들레헴을 포위했어요. 그러자 다윗 왕은 30명으로 이루어진 특수부대 소속인 3명의 용사, 학몬 사람의 아들 야소브암, 도도의 아들 엘르아살, 한 명은 안 나왔어요. 그래서 사무엘하 3장 11절을 보니까 아게의 아들 삼마, 즉 야소브암, 엘르아살, 삼마에게 다음 말씀과 같이 역대상 11장 17절과 같이 말하였습니다. 역대상 11장 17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다윗이 갈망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꼬 하매. 말씀 잠깐만 놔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윗은 30명으로 이루어진 특수부대 중, 그러니까 특수전 사령부에서 가장 강력한 부대는 707 부대라고, 이건 원래 말하면 안 되는 부대예요. 그런데 뉴스에서 워낙 유명하게 나온 그런 부대, 그런 부대의 사람들 같은 바로 세 사람, 30명 중에서 세 사람, 야소브암, 엘르아살, 사무엘하 3장 11절을 빌리면 삼마, 이 세 사람에게 다윗이 오늘 화면에 나온 말씀처럼 다윗이 누가 내 고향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 그 물을 마시고 싶은데 라고 다윗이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자 이러한 왕이 내가 베들레헴, 내 고향 베들레헴 성문 곁에 있는 우물물을 마시고 싶다라고 말하자 왕의 이러한 한탄은 실제로는 잔인한 명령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러자 다윗의 이 한탄이 섞인 말을 들은 세 명의 용사 야소브암, 엘르아살, 삼마는 압도적인 전투력으로 다윗 왕이 베들레헴 성문 곁에 있는 우물물을 마시고 싶어 하니까 그냥 베들레헴에 있는 블레셋의 군대의 포위를 뚫고 정말로 이 우물물, 베들레헴 성문 곁에서 우물물을 떠서 다윗 왕에게 바쳤습니다. 다윗은 세 명의 용사가 피투성이가 된 채 자신에게 물을 바쳤을 때 다윗은 그 물을 마실 수 없었습니다. 이 물을 마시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께 이 물을 바쳤습니다. 다윗은 마치 삼국지에서 등장하는 조자룡을 대하는 유비와 같이 장판교 전투에서 조자룡이 그 유비 아들 유선을 구하려고 피투성이가 된 채 이 유비의 아들 유선을 이렇게 바치니까 유비가 조자룡의 충성심을 얻으려고 했는지 아들을 그냥 내동댕이 치면서 내 장군이 중요하지 어떻게 내 아들이 중요하냐 하면서 유비가 아들 유선을 땅바닥에 던져서 그때 유선이 바보가 됐다는 <laughs> 사실을 확인할 수 없는 그런 이야기와 같이 다윗은 이 바친 우물물, 베들레헴 성문 곁에서 바친 우물물을 여호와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그러나 유비와 다윗은 달랐지요. 이 내용이 다음 말씀 19절, 역대상 11장 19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르되 내 하나님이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던 이 사람들의 피를 어찌 마시리이까 하고 그들이 자기 생명도 돌보지 아니하고 이것을 가져왔으므로 그것을 마시기를 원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아멘. 다윗이 만약 인생의 주인이 자신이었다면 부하의 목숨을 건 충성에 기뻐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부하의 목숨을 건 충성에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처럼 부하의 목숨을 해할 수 있는 명령을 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인 사람은 부하의 목숨을 건 충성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부담스러워 합니다.
돌아온 유대인들은 본문 말씀 역대상 11장 1절에서 19절까지에 기록된 다윗 왕의 행적을 깊이 묵상함으로 그들의 인생의 주인공을 발견해야 했었습니다. 물론 이 시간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역시 창조주 하나님, 구속주 하나님, 심판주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주인공으로 삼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인생의 주인공으로 삼아야 합니다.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삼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인생의 주인공으로 삼는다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가족 중심에서 사명 중심으로 변할 것입니다. 삶의 우선순위가 나 중심에서 상대방 중심으로 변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삼는다면 내 사역의 결과를 내 능력이 아니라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 돌리게 될 것입니다. 다음 말씀 고린도전서 15장 10절과 같은 고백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삼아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는 나아감의 주인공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